안녕하세요. 건설노동자TV입니다. 저는 경기도건설지부 김경훈입니다. 오늘부터는 우리 건설노동자로 일하시러 가시는 분, 현장에서 목수나 철근 여러가지 건설 현장에서 일하려고 하시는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고 뭘 해야 좋을지 모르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마련한 코너입니다. 함께 진행할 우리 건설 초보 제치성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조직 소속 신입조합원 제치성입니다.
선배가 알려주마!
후배에게 알려주마!
예, 건설 현장에서 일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준비할 것 누구나 예외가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기 있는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 이수증입니다. 이 이수증과 신분증을 제시해야 현장에서 안전교육을 받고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없으면 건설 현장에 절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이수증을 검색을 하면 교육기관이 다 나옵니다. 4시간 교육을 받으면 바로 그날 이 이수증을 발급해 줍니다. 구직 신청을 한 사람의 경우에는 무료입니다. 찾아가서 무작정 되는 게 아니고 그 전에 이 이수증을 반드시 만들어야 건설 현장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 꼭 놓치지 마시고 이거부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건설 현장에 들어가면 필요한 두 번째 연장을 갖고 들어가야 되겠죠. 내가 건설 현장에서 어떤 일을 할 건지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목수, 집 짓는 사람이죠. 형틀 목수가 필요한 연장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치성아, 이거 땄어?
네, 어제 땄습니다.
어디 땄어?
네.
연장사로 한번 가볼까?
네, 연장사로 가보시죠.
네, 가자. 자, 이쪽에 보면 망치가 여러 가지가 있죠.
네.
자, 일단은 길이를 놓고 보면 이 자석 망치 이런 게 있는데 여기 보이시죠?
네.
여기 자석에 달려 있어 가지고 여기다가 못을 껴서 그냥 이렇게 때릴 수 있는, 그래서 여기에 자석 망치고 주로 이제 우리 건설 현장에서 목수들이 많이 선호하는 그러한 망치 형태입니다.
저 위원장님, 여기 못을 꼽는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못이 들어가는 걸까요?
그리고 보통 우리가 2인치, 3인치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현장에서는 짧은 못은 여기다가, 예, 못, 그 다음에 큰 못, 네, 큰 못을 여기다가 넣고 하는 건데, 그래도 이거는 망치 보통 사람들이 쓰는 중짜리입니다.
네. 네. 아, 짧은 곳. 큰 못.
중짜인가? 좀 같은 중짜인데 좀 길죠, 이거는.
오, 확실히
예.
기네요.
이렇게 사이즈별로 있고, 그 다음에 메이커별로도 있어요. 메이커 중에 우리 건설 현장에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망치는 여기 일제, 도규, 동규 같은데 <laughs> 도규, 도구라고 되어 있고, 이것도 이렇게 자석 망치입니다.
동규, 도규. 아,
똑같이. 나무 망치는 나무는 가볍고 앞이 무겁기 때문에 나름의 타격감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길이도 좀 더 길고 나무 망치가.
네. 타격감. 아, 네.
그래 나무 망치를 선호하는 사람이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무 망치를 많이 안 씁니다. 한 10명 중에 1명 나무 망치 쓸까 말까?
아,
그래서 오셔가지고 망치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망치를 샀으면 망치를 걸어야 되겠죠?
네.
보통 대중적으로 싼 게 요런 거.
아, 네.
여기는 여기다 이제 망치를 이렇게 거는 건데, 예, 거는 건데 요거는 3,800원.
네. 3,800원.
요런 것도 보이죠?
네.
요런 거는 요렇게 좀 옆에 차고 하는 건데, 여기 뭐 다른 것도 걸 수 있고, 예를 들면 갖다 같은 걸 수 있고, 망치 놓고 신호 놓고 이런 건데 현장에서는 별로 잘 안 씁니다, 사람들이.
아, 아, 네.
그리고 뭐 요런 형태 간단하게 여기 망치 걸고 신호 걸고 4,800원.
네. 신호 걸고.
그런데 어쨌든 우리는 그렇게 뭐 할 필요 없고 요 정도가
어,
적당한데 내 맘에 들지는 않습니다. 일단은 너무 커, 무거워.
커요. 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형 매장이라 좋은 거를 구매하기 때문에 좀 이따가 여기서 구매할 수 없는 것은 동네 철물점 가도 다 있습니다.
동네 철물점에도요?
동네 철물점 가서 망치걸이를 한번 구입해보고 여기서는 구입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자, 망치걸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망치걸이 구매했으면 이제 못주머니입니다. 흔히 왼쪽에다가 못주머니를 차고 못 넣고 자 넣고 칼 넣고 핀 넣고 철렁철렁하고 다니는 거죠.
네. 아,
예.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못주머니를 고르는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거예요.
네.
이면. 예.
이면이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왼쪽으로 차거나 혹은 왼손잡이는 오른쪽에 차기 때문에 계속 걸어다니는 게 다리 쓸리잖아요.
네. 네. 아,
그래서 못주머니를 고를 때 팁은 반드시 여기 봉제선이 없는 이런 형태가 좋습니다.
봉제선
가격은 보면
10,000원 돈이네요. 9,800원.
원래 이렇게 안 비싼데? 어우, 이것도 여기서 사지 않고 좀 싼데 가서 사겠습니다.
동네 철물점.
동네 철물점 거기서 5,000원 정도면. 자, 그리고 초보자가 준비해 가면 형님들이 되게 좋아할 거, 사랑받는 물건.
사랑받는 물건이죠.
내가 쓰지는 못해, 초보니까.
사수들의 물건이죠.
사수들의 물건. 여기 보면 이제 보통 사개부리라고 표현하는 수직추입니다. 이것은 수평을 보기 위해서 세워진 게 똑바로 잡혀 있는지를 알기 위한 수직추 사개부리. 보통 10,000원에서 20,000원, 30,000원까지 가격대가 있는데,
네.
목수라면 당연히 필요한 거죠. 하나씩 갖고 있어야 돼.
기본 공구네요.
기본 공구. 그래서 들어갈 때 사갖고 들어가면 형님들이 아, 얘가 자세가 됐구나. 안 사갖고 들어가도 아무 말 안 하는. 두 번째는 먹통이죠. 먹통. 먹통은 상대적으로 쌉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랑 마찬가지로 얘가 먹통을 준비해갖고 왔네? 어머, 좋은데? 얘 마음에 드는데? 싸가지가 있는데? 이런 물건, 먹통. 근데 안 사갖고 와도 별로 말이 없는. 그리고 여기 화면에 설명이지 않겠지만 손톱도 되게 중요합니다. 손톱도 비싸진 않아요. 날과 이거 해가 손잡이까지 하면 10,000원 이하에 살 수 있는 거니까 현장 들어갈 때 손톱은 반드시 구매를 해갖고는 좋습니다.
손잡이. 구매하시는 걸로 가시죠.
예, 구매하시는 거 손톱은 비싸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사야 될 게 홀더.
홀더.
저도 여기 꽂혀 있죠. 예. 목수의 상징, 그리고 건설 현장의 상징, 홀더. 홀더의 용도는 목재를 재단할 때나 이럴 때 표시하는 거. 근데 반드시 필요합니다. 홀더. 여기 쭉 늘어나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요거를 이렇게 걸어놓고 쭉 해서 하다가 탁 놔도 그냥 나한테 있으니까. 초보자에게 사랑받는 탭이긴 하지만 이걸로
아, 오리지널로 돌아오는 거군요.
내구성이 있고. 자, 그리고 또 하다 보면 줄자.
아, 줄자도 종류가 가지각색이네요.
자, 줄자는 7.5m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 7.5m로요?
5.5m를 사도 크게 상관없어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 3,100원짜리. 예, 이런 거 사갖고 들어가면 뭐 본인은 쓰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욕먹어요.
네.
그 다음에 칼이 필요합니다. 칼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그냥 마음에 드는 거 사시면 돼요. 그리고 칼은 꼭 사갖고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안에 있는 카트 칼 날은 현장에 가셔가지고 회사나 아니면 우리 팀장님한테 달라고 하면 줘요.
네.
네, 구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목수의 기본 갔다. 네, 온다.
갔다. 아, 갔다 온다?
<laughs> 갔다 온다.
아,
네. 명칭은 여기 보다시피 이제 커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커터.
아, 커터.
요거는 알루미늄 재질, 이건 그냥 재질.
네.
커터인데 이건 사용하는 게 이제 반생을 자를 때, 그리고 우리가 현장 목수들은 반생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반생을 잘라 가지고 적당한 크기로 엮어야 되고, 혹은 반생을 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갖다를 많이 삽니다.
아, 네.
그래서 보통 현장에 가면 갖다가 이건 너무 크고 한 이 정도 이런 것들은 다 현장에 우리 팀장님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초보자이긴 하지만 갖다를 한 그렇게 크지 않는 거, 급하게 쓸 수 있는 거, 한 요만한 거, 혹은 요런 거, 혹은 요런 거, 가볍고 깔끔해 보이는 거, 요런 거 정도 하나 구입해 가지고 현장에 갖고 가면 우리 반장님들이나 팀장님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네.
자, 그 다음에 현장 들어갈 때 필요한 건 수평.
수평인가요?
네.
그거는 무슨 용도로 사용하는 자재죠?
이거는 철근을 세워놓으면 바닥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밑에 아래목을 까는데 거기에 필요한, 그래서 이 수평도 아까 얘기했던 갖다와 마찬가지로 현장에 내가 들어가면 우리 팀장님들 팀에 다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맨날 그렇잖아. 내 걸 하나 정도는 준비해 주시는 게 좋다. 보면 이런 식으로 여기 자석이 달려있는 게 좋습니다.
아, 자석이 달려있군요.
저는 자기가 진짜 목수라고 생각하고 자기가 목수를 할 사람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런 스킬과 그다음
네.
드릴 정도는 있어야 되고, 이걸 뭘 고를지는 뭐 지금 설명을 드릴 게 아니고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이수증을 가지고 목수를 중심으로 해서 연장을 구비를 했습니다. 그럼 보통 현장에 쓰는 것은 뭐 안전모, 각반, 안전화, 안전벨트. 물론 이 안전벨트에 이쪽에 못주머니, 그 다음에 이쪽에 망치걸이가 부착되어 있겠죠. 궁금한 거 있으면.
위원장님, 지금 뭐 안전화랑 각반을 하고 계신데 이건 어디서 발급받을 수 있는 거죠?
안전화와 안전모, 각반은, 그리고 안전벨트는 현장에 들어가면 고용한 업체에서 안전용품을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안전화는 잘 안 줘. 왜 안 주냐면은 이게 좀 값이 나가는 거잖아요.
네. 네.
아무리 허접한 걸 줘도 2만 몇천 원, 3만 몇천 원짜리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한 달 정도 지나면 회사에서 안전화를 지급을 해줍니다.
네.
그럼 초보자는 어떻게 되냐? 처음 들어갈 때 안전화를 자기 걸 사갖고 들어가셔야 돼요. 사갖고. 인터넷 찾아보면 안전화 좋은 거 많이 있습니다. 각반을 차는 이유는 바지가 펄렁펄렁 거릴 경우에 걸어 다니다가 자재에 걸리거나 뭐 그러면 넘어지거나 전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각반은 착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이 댓글에 더 궁금한 걸 남겨주시면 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선배가
후배에게 알려주마!
알려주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